안녕하세요. All About NFL 김민준.
유재경입니다.
네, 굉장히 오랜만에 돌아왔죠. 저 개인적으로 좀 이슈가 있었습니다. <laughs> 네, 교통사고 나가지고. 네, 그래서 입원을 조금 길게 했다가 이제 얼마 전에 퇴원을 해서 어, 이제 다시 이제 일도 시작했고 뭐 그러고 있는 중인데 병원에 있는 동안 이게 녹화를 할 수가 좀 없어서 어, 저희가 이제 엔에프씨 웨스트를 할 차례인데 꽤 오래 걸렸어요.
저희가 한 달 정도 또 휴식을 했던 것 같은데, 어, 이제 시즌이 또 구월 초에 시작을 하니까 좀 부지런히 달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엔에프씨 웨스트 첫 번째 팀은 이제 샌프란시스코 forty-niners입니다. 지난 시즌에 육 승 십일 패 기록을 하면서 지구 최하위에 위치를 했었던 샌프란시스코 forty-niners였고, 어, 팔십일 년에 이제 첫 슈퍼볼 우승을 한 이후에 이제 천구백구십사 시즌까지 해가지고 다섯 번의 우승을 만들어냈었죠. 정말 뭐 왕조를 열었었던 나이너스였는데 그 십사 년 동안 다섯 개의 반지를 따낸 이후에 지금 삼십 년 동안 <laughs> 우승이 없습니다. 예. 사실 그 브록 퍼디가 이제 주전 쿼터백을 하는 동안 한 번 정도는 우승을 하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뭐 이 왕조를 건설했던 팀이 그 이후에 좀 재기를 하는데 좀 오랜 시간이 걸리고 있어요.
그 우승을 차지하지 못한 건 삼십 년 동안이지만, 뭐 그 동안에 이제 콜린 캐퍼닉을 앞세워서 슈퍼볼에 갔었던 적도 있었고, 뭐 암흑기가 없었던 것은 아니지만, 이제 삼십 년 동안 그래도 열세 번의 플레이오프 진출, 그다음에 이제 세 번의 슈퍼볼 진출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어느 정도 우승권에 대한 도전은 지속적으로 좀 이루어졌으나 결국 그 마지막 마침표를 찍지 못했던 것이 좀 아쉬웠다. 이렇게 좀 이 삼십 년을 한번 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게 그 십칠 년에 이제 카일 섀나한 감독이 나이너스의 지휘봉을 잡은 이후에 거의 한 십 년 가까이 돼 가고 있죠. 예. 근데 그 기간 동안 꾸준하게 강팀이었습니다, 나이너스는. 근데 이제 뭐 슈퍼볼을 갔다가도 그 다음 시즌에 뭐 부상으로 인해서 또 부진한 시즌을 보내고 사실 부상만 없었다라고 한다면 꾸준하게 강한 전력을 유지를 하고 있긴 했거든요. 다만 그런 부분들이 부상으로 인해서 좀 좋은 성적으로 이어지지 못하기도 했고 마홈스에 또 막히면서 <laughs> 우승을 못하기도 했었고 여러 가지 이슈가 있긴 했습니다만 뭐 어쨌든 뭐 우승을 만들어내지 못했던 부분이 결정적으로 좀 아쉬울 것 같아요. 우승 전력이었는데 우승을 하지 못했다. 이것이 가장 좀 아쉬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엔에프엘이라는 리그가 이제 캡 스페이스가 굉장히 좀 강하게 어, 자리를 잡고 있는 리그이기 때문에 사실 뭐 영원한 강팀이란 건 없습니다. 네, 특히나 엔에프엘은 그게 더 좀 강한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말씀하신 대로 우승권 전력일 때 기회가 왔을 때 그것을 이제 최종적인 슈퍼볼 반지로까지 이어가는 것이 좀 중요했는데 그것이 좀 잘 안 됐던 것이 뭐 좀 아쉬운 대목이었다고 해야 될 것 같고, 어, 사실 이전에 슈퍼볼을 갔다가 그 다음 해에 이제 바로 지구 최하위로 떨어졌었던 이제 이천이십 시즌에 이어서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시즌도 같은 또 스토리였어요.
음.
이십삼 년에는 슈퍼볼에 갔다가 이십사 년에 또 지구 최하위로 바로 추락하고 마는, 이것이 이제 카일 섀넌 시대에 이제 벌써 두 번이나 있는 일인데, 어, 그 이천이십 년 이후에 어떻게 됐냐? 이제 이천이십일 년 얘기를 이어가 보면 컨퍼런스 챔피언십까지 가면서 그래도 어느 정도 반등에 성공을 했었던 모습이었거든요.
음.
그래서 만약에 그때 스토리를 또 반복할 수 있다면 올해는 그래도 나이너스가 어, 또 플레이오프에 나갈 수 있는 또 그 이상을 어, 갈 수 있는 또 시즌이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또 갖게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다만 이제 그 dead cap이 좀 많긴 하죠. 팔천만 달러가 넘어가니까 dead cap도 좀 많기도 하고 어, 기존의 전력들이 좀 이탈을 많이 했습니다. 뭐 보강보다는 이탈이 좀 더 눈에 띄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지난 시즌에 이제 부상으로 부진했던 선수들이 백 퍼센트 폼으로 돌아와서 한 시즌을 건강하게 치르기를 좀 기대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dead cap이 조금 많다고 해주셨는데 사실 서른두 개 팀 중에 압도적인 일 위예요. <laughs> 그러니까 사실은 엄청 많다는 표현이 조금 더 정확할 것 같고 어, 말씀해주신 대로 외부 신규 영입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지난 시즌에 기여하지 못했던 선수들이 올해 어, 얼마나 새롭게 기여를 할 수 있느냐, 뭐 대표적인 맥카프리 같은 사례가 되겠죠. 결국 그런 것들이 나이너스 이번 시즌 뭐 성적을 가늠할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일단 이제 쿼터백 얘기부터 좀 해봐야겠죠. 어, 이번 시즌 끝으로 이제 에프에이가 될 예정이었던 미스터 일렐러번트. 정말 뭐 역대 최고라는 단어 자체도 굳이 필요한가라는 생각이 드는 역대 최고의 미스터 일렐러번트 브록 퍼디가 오 년 이억 육천오백만 달러라는 이제 초대형 연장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에, 거기다 이제 올해 남아있는 일 년 계약까지 해서 총 육 년, 이천삼십 시즌까지 나이너스에 남는 게 확정이 됐고, 이게 루키 계약 때 이 선수가 연봉이 팔십오만 달러였는데 이제 연봉이 오천삼백만 달러가 됐습니다.
음.
정말 뭐 인생 역전이죠.
음. 그러니까 수치로 보면 무려 육십이 배가 오른 <laughs> 셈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뭐 저희는 좀 가늠하기 어려울 만큼의 이제 부를 획득하게 된 이제 브록 퍼디가 됐는데 뭐 일단 당연히 축하를 해야겠죠. 예. 어, 드래프트 당시에는 이 정도로 자기의 커리어가 잘 풀릴지를 어쩌면 퍼디도 잘 몰랐을 것 같은데 예, 결과적으로는 어, 굉장히 많은 부를 이제 획득하게 됐고 근데 이제 그것과는 별개로 또 부담감도 많이 가지게 될 것 같아요. 예, 제가 이제 퍼디의 계약 관련 기사를 살펴보는 과정에서 좀 인상적인 문구가 있더라고요. 이제 퍼디는 더 이상 미스터 일레러번트가 아니다. 라는 이제 한 문장이 좀 어, 저한테는 깊게 와 닿았던 것 같은데 결국에는 이런 뜻으로 봐야겠죠.
음.
이제는 그 연봉에 걸맞는 부담감, 그다음에 책임감, 그다음에 이제 팀 전력이 자신의 캡 스페이스로 인해서 약간은 또 하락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것까지 자신이 다 캐리를 해야 된다. 이런 것까지 다 포함한 어, 한 문장이 아닌가 싶어서 예, 이번 리뷰 때 좀 가져와 봤어요.
그런 거죠, 사실. 어, 연봉이 팔십오만 달러를 받을 때는 사실 irrelevant한 활약을 펼쳐도 상관이 없는 선수인데 이제 오천삼백만 달러를 받는 선수면 그 relevant한 활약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인 거죠.
음.
음.
그래서 사실 이제 그동안 퍼디가 뭐 대부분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주긴 했지만 좀 중요한 경기라던가 뭐 일부 뭐 정규리그 경기에서도 좀 어, 크게 던지는 경기들도 있기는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럴 때마다 저희가 그래도 이런 가성비는 없기 때문에 뭐 일시적인 부진에 대해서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라는 좀 어, 어떻게 보면 실드를 좀 치는 발언들 많이 했던 것으로 기억이 돼요. 예, 그리고 이제 퍼디 연봉 때문에 지금 이 나이너스의 슈퍼스타 군단이 유지가 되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도 좀 드렸었던 기억이 나는데, 어, 이제는 그게 쉽지 않겠죠. 예, 물론 이제 퍼디의 계약 형태가 대부분의 캡을 좀 뒤로 많이 밀어놔서 이천이십팔 년 이후에 정말 엄청난 캡을 잡아먹는 이제 그런 형태의 계약이기는 하지만 어쨌든 이제 다른 뭐 패트릭 마홈스라던가 뭐 이런 이제 많은 연봉을 받는 쿼터백을 보유한 팀들처럼 예, 나이너스도 이제 쿼터백의 캡 비중이 이제 점점 올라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이 나이너스의 팀 성적이 잘 나지 않는다면 네, 퍼디에게 가는 어떤 비판의 화살도 이제 예전보다는 더 많아질 것 같아요.
음. 오천삼백만 달러를 반으로 쪼개면 이제 이천 한 칠백만 달러가 조금 안 되잖아요. 이천칠백만 달러 정도면 그 타이릭 힐을 하나 살 수 있거든요. 일 타이릭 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타이릭 힐만큼의 활약을 브록 퍼디가 해줘야 된다라는 얘기인 거죠. 쉽게 얘기를 하면.
음. 그리고 이제 뭐 백업 쿼터백 이야기도 좀 해보면 패트리어츠 그다음에 이제 재규어스에서 뛰었던 일 라운드 출신의 이제 맥 존스와 이 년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러니까 백업 쿼터백인데 이 년 계약을 맺었다는 것 자체가 조금은 뭐 이색적이기도 한데 어쨌든 맥 존스의 이제 지난 시즌 근황을 좀 살펴보면 재규어스에서 이제 로렌스의 부상 때문에 백업 치고는 꽤나 많은 기회를 받았어요. 일곱 경기나 이제 선발로 뛰었었는데 결국 크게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주지는 못했다. 예, 그래서 이번 오프시즌에 에프에이가 되기는 했지만 어, 주전 쿼터백을 찾는 팀들의 어떤 눈길을 사로잡는 데는 실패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다시 한번 또 백업 생활을 이어갈 예정이에요.
음. 냉정하게 얘기를 하자면 네, 쉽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잘하면 좋겠죠. 잘하면 좋을 텐데 현 시점에 보여주는 퍼포먼스로 봤을 때는 냉정하게 쉽지 않다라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뭐 러닝백 쪽으로 좀 넘어가면 일단 앞서도 말씀해 주셨던 크리스찬 맥카프리의 컨디션, 건강 이런 부분들이 중요하겠죠. 어, 건강하게 한 시즌을 뛸 수 있다라고 하면 저는 뭐 이천 scrimmage 야드 시즌을 다시 만들어낼 수 있을까? 저는 그건 쉽지 않다고 생각은 해요. 다만 뭐 그에 근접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선수라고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가 건강하냐, 건강하지 않느냐 이 부분이 이제 좀 중요할 것 같고, 맥카프리가 지난해 그 빌스와의 경기를 마지막으로 이제 경기를 뛰진 않았죠. 예. 뭐 근데 일단 현재는 건강하게 훈련을 하고 있다라고 이제 얘기가 나오고 있고, 어, 뭐 크리스찬 맥카프리가 없었을 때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던 뭐 조던 메이슨 같은 경우에 이제 올 시즌에 바이킹스로 떠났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러닝백 depth가 얇아진 것 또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크리스찬 맥카프리가 건강하지 않았을 때 그 빈자리가 더욱더 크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 시즌이다. 물론 또 뭐 혜성처럼 나타날 선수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뭐 지금 현재 전력만 놓고 봤을 때는 맥카프리가 건강해야만 한다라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아, 맥카프리가 지난 시즌에 네 경기밖에 못 뛰었으니까 뭐 거의 팀에 기여를 못했다고 봐야 될 것 같고, 말씀해주신 대로 이십삼 시즌에 무려 이천 scrimmage 야드를 넘었던 맥카프리가 지난 시즌에 삼백오십 야드도 채 나아가질 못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벌써 뭐 천육백 야드, 천칠백 야드 가까운 뭐 손실이 있었기 때문에 뭐 나이너스의 성적이 사실 좋기가 어려웠다고 보는 게 맞겠죠. 네, 그리고 말씀해주신 대로 지금 또 조던 메이슨까지 떠났기 때문에 맥카프리가 건강한 것은 반가운 소식이지만 부담감은 이제 더 커졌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리시버진 쪽에도 변화가 좀 있죠. 어, 지난 육 년 동안 팀의 핵심적인 역할을 해줬었던 디보 새뮤얼이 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워싱턴에 이제 오 라운드 픽을 받고 내주게 됐고, 사실 지난 시즌이 가장 부진했죠. 예, 그래서 나이너스도 이제 우리가 좀 정리를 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을 찰나에 <laughs> 디보 새뮤얼이 먼저 트레이드를 이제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나이너스도 뭐 사실 언제 손절을 해야 되느냐에 대한 고민은 슬슬 시작할 단계였을 것 같아요. 근데 본인들이 고민을 채 하기도 전에 새뮤얼이 일단 트레이드를 요청을 하면서 새뮤얼이 떠나게 됐고, 일단 당장 올해는 이제 삼천백만 달러의 dead cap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캡 스페이스 쪽에서는 좀 손해를 보긴 합니다만 오히려 내년부터는 캡 문제가 좀 깔끔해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오히려 더 좋은 결정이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당장 올해만 보면 뭐 여러 가지 좀 변수가 있다고 봐야겠죠. 일단 이제 새뮤얼이 떠났고, 어, 브랜든 아이욱 같은 경우에 이제 지난 시즌에 대형 연장 계약을 했지만 또 지난 시즌에 부상을 또 당하면서 뭐 크게 기여를 못했던 부분이 있었고, 그다음에 사실은 이제 그나마 지난 시즌에 뭐 기분 좋은 기억이라고 하면 이제 자완 제닝스가 좀 어, 포텐이 터졌다라는 거였을 텐데, 어, 어쨌든 긴 커리어에서 이제 작년 일 년 반짝한 거에 가깝기 때문에 올해도 또 어, 그런 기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는 또 장담할 수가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예, 그리고 이제 리키 피어셀 같은 경우에 이제 지난 시즌 일 라운드에 이제 드래프트를 뽑아서 이제 루키로 시즌을 치렀는데 뭐 아직은 좀 적응하는 시간?
그렇죠.
그러니까 뭐 일 라운드에 뽑았던 뭐 기대감을 완전히 데뷔 시즌에 폭발시켰다고 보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선수가 이제 이 년 차에 어떤 잠재력을 보여줄 것인가 이런 것들까지 어쨌든 뭐 좋은 선수들로 이루어져 있기는 하지만 각자의 불안 요소는 다 가지고 있다. 예, 그래서 어 이제 우승권을 늘 노리는 나이너스 입장에서는 다소 좀 변수가 많은 포지션 그룹이라는 생각은 드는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나이너스가 좋은 팀이긴 합니다만 특히 이제 수비 쪽에서 강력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팀이긴 하지만 우승권 전력 있냐라고 물어보면 글쎄요. 올해는 아닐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네, 뭐 건강하다라고 하면 플레이오프에는 나갈 수 있는 그런 전력일 수 있겠습니다만, 뭐 특히나 이제 공격 쪽에 불안 요소들이 너무 많죠. 음.
그리고 이제 타이트엔드 쪽으로 이야기를 좀 옮겨가 보면 뭐 조지 키틀이 있기 때문에 이제 큰 걱정은 없다고 봐야겠어요. 예, 그래서 좀 빠르게 스킵을 하고 오펜시브 라인에서는 이제 레프트 가드 자리의 변화가 좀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 원래 이천이십일 년 이 라운드 픽으로 입단해서 이제 사 년간 팀에서 뛰었던 에런 뱅크스가 이제 에프에이가 됐고 이번 오프 시즌에 이제 그린베이와의 대형 계약을 통해서 이제 팀을 떠났어요. 그래서 저희가 나중에 뭐 그린베이 이야기를 할 때 또 언급을 하겠지만 어, 다소 좀 오버페이를 한 것이 아니냐라는 여론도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근데 이제 그것과는 별개로 어쨌든 뭐 돈을 쓴 건 이제 그린베이고 이 뱅크스를 잃은 건 나이너스이기 때문에 예, 당장 나이너스의 <laughs> 전력만 보면 조금의 마이너스가 있었다고 봐야겠죠. 예, 그래서 어, 사실은 좀 대체자에 대한 영입이 필요했던 상황이었는데 앞서 언급했던 대로 이제 dead cap이 <laughs> 너무 많아요. 예, 그래서 외부 에프에이는 차마 데려오질 못하고 결국에는 이제 백업이었던 벤 바치와 일 년 연장 계약을 통해서 그대로 이제 주전으로 좀 올릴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뭐 물론 이 벤 바치가 뭐 뱅크스 이상의 활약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예, 지금까지 보여준 커리어, 액면가의 어떤 전력으로만 봐서는 분명히 좀 마이너스인 것은 사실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백업 태클로 그 안드레 딜라드 선수를 데리고 왔거든요. 네, 딜라드가 뭐 지금까지 보여줬던 모습 생각하면 사실 그 전에 있던 백업이었던 제일런 무어보다 더 좋은 옵션일 것이냐? 뭐 그렇다는 생각은 좀 잘 안 들긴 합니다. 어, 전반적으로 봤을 때 오라인의 무게감은 글쎄요. 트렌트 윌리엄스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좀 많이 떨어진다라고 봐야겠죠.
음, 뭐 라이트 가드 도미닉 푸니 정도까지는 그래도 어, 일 인분 이상을 해주는 선수라는 평가지만 결국 나머지 세 자리에 대한 불안감은 여전히 좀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현지 언론에서도 예, 나이너스의 오펜시브 라인을 약간 중하위권으로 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수비 쪽에서도 좀 이탈이 많이 보이죠. 일단은 뭐 D라인 쪽에서 말릭 콜린스, 레너드 플로이드가 방출이 됐고 코너백 차바리우스 워드도 에프에이로 팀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어, 부상 때문에 좀 많은 경기를 뛰지 못했었던 디펜시브 태클 제이본 하그레이브도 방출이 됐고 라인베커 드레인 그린로우랑 그다음에 세이프티 탈라나 후판가가 에프에이로 팀을 떠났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수비 쪽에서 리빌딩이 좀 필요한 그런 상황이 됐죠. 사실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제 일 라운드로 앞선을 꽉 채워놨었던 그 수비진을 생각을 해보면 전반적인 무게감은 좀 떨어졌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나이너스의 depth chart를 한번 검색해 보시면 뭐 지금 이제 예상 주전 라인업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어, 냉정하게는 일 선에 이제 닉 보사, 그다음에 이 선에 프레드 워너 정도를 제외하면 글쎄요, 뭔가 이름을 많이 들어본 선수, 뭐 스타라고 할 만한 선수가 거의 다 사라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몇 년 전에 이제 뭐 에런 도날드가 떠난 뒤에 램스를 보는 것 같은 뭐 흡사 이제 그런 느낌까지 좀 드는 상황인데 어, 또 이제 여기서 dead cap이 발목을 잡습니다. 그래서 외부 에프에이로 데려온 선수들이 있기는 하지만 지금 주전으로 활용할 만한 정도의 뭐 이름값은 지금 보이지를 않고 기존에 있던 뭐 로테이션 멤버들을 주전으로 올리던가 아니면 이제 드래프트에서 좀 신인 선수들을 수비 포지션에 적극적으로 뽑으면서 그 선수들에게 좀 기회를 주는 이런 뭐 전략을 세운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지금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드래프트 픽 중에 그 첫 다섯 개를 모두 수비 포지션 선수들로 뽑았거든요. 그래서 어, 결국에는 이제 닉 보사, 프레드 워너 플러스 이제 젊은 선수들로 이제 한번 시즌을 운영을 해보겠다라는 뭐 생각인 것 같습니다.
음. 일단은 뭐 일 선의 닉 보사 그리고 이제 이 선의 프레드 워너가 건재하다라고 가정하에 두 선수가 건강만 하다면 사실 뭐 다른 선수들은 그렇게까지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줄 필요까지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두 선수가 워낙 뭐 리그 탑급 선수들이기 때문에 뭐 그렇다고 해서 이제 빠진 자리에 대한 어떤 그 공백이 안 느껴지진 않지만 여전히 강한 수비팀이다라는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 좀 들고, 그리고 이제 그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서 지명을 했던 선수들, 일단 이제 일 라운드 전체 십일 번 픽으로 뽑았었던 조지아 출신의 edge rusher 마이켈 윌리엄스, 그리고 어, 이 라운드 전체 사십삼 번으로 뽑았었던 텍사스 출신의 디펜시브 태클 알프레드 콜린스, 이 두 선수가 어느 정도의 역할을 해줄 것인가, 뭐 이런 부분들이 좀 중요해 보이는데, 일단 그 나이너스의 이전 디펜시브 코디네이터였던 로버트 살라가 제츠의 감독 생활을 마무리하고 다시 팀으로 돌아왔잖아요. 살라가 뭐 감독으로서는 성공을 하진 못했습니다만 디펜시브 코디네이터로서는 리그 최고급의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줬었기 때문에 살라를 만나서 이 두 선수가 얼마나 엔에프엘의 연착륙을 잘 할 수 있느냐, 이 부분이 또 올해 나이너스 수비를 보는 한 가지 관점이겠죠.
음. 일단 마이켈 윌리엄스부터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일단 닉 보사의 반대편에서 이제 뛰지 않을까 뭐 생각이 드는 이제 엣지 러셔고, 어, 조지아에서의 이제 삼 년 동안 마흔 경기를 뛰면서 그 통산 sack 기록 자체는 열네 개밖에 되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난 시즌 열네 개가 아니라 삼 년 토탈 열네 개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것만 보면은 어, 이 선수가 왜 일 라운드 전체 십일 번이라는 아주 높은 픽을 받아야 하지? 라는 이제 어, 생각을 하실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저도 사실 이 기록만 봐서는 좀 의문이 있었는데, 일단 이제 나이너스의 입장을 한번 뭐 전해드려 보면, 일단 조지아에서 이제 워낙 뛰어난 수비 엣지 러셔들이 많았기 때문에 로테이션이 좀 불가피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다른 뭐 좋은 선수들 대비 일단 이제 스냅 수가 충분하지 않았다라는 것도 일단 하나는 좀 어, 이야기를 드려야 될 것 같고, 어, 다만 이 텍사스 대학과 있었던 이 에스이씨 컨퍼런스 챔피언십 게임 때 이 두 개의 sack을 기록하면서 아주 경기에서 큰 존재감을 보여줬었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좀, 어, 팀들에게 강한 임팩트를 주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이 들고, 어쨌든 대학 때 뭐 기록으로 증명하지는 못했지만 일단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선천적인 재능들이 굉장히 뛰어나다는 평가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파워라던가 운동 능력, 그다음에 이제 팔도 굉장히 길고, 이렇게 이제 엣지 러셔로서 좀 가져야 할 뭐 좋은 어떤 피지컬적인 재능들을 잘 가지고 있다 보니까 또 육성에 대한 자신감이 있는 나이너스로서는 이 선수를 뽑아서 키우면 된다라는 생각으로 이 마이켈 윌리엄스를 좀 데려온 것 같아요.
뭐 어쨌든 그 지금 감독도 그렇고 디펜시브 코디네이터도 뭐 육성에는 일가견이 있는 감독과 디펜시브 코디네이터이기 때문에 이 선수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뭐 팀 영입이 아닌가. 그러니까 본인들이 이 팀에 오게 된 게 굉장히 좋은 결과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뭐 이런 부분 한번 지켜봐야겠죠.
음. 그리고 이제 이 라운드에 뽑은 이 알프레드 콜린스에 대해서도 간단하게만 소개를 드리면 뭐 지금 당장 depth chart에 주전으로 이름을 올리고 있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최근 나이너스 수비의 좀 약점으로 지적되어 왔던 rushing defense 쪽을 좀 보강해 줄 수 있는 자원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아마 올해는 좀 로테이션 멤버로 뛰면서 경험을 쌓고 뭐 내년 이후에 조금 더 핵심적인 역할을 맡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뭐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여전히 뭐 스타 플레이어들이 떠나긴 했습니다만 big name들이 많이 남아 있거든요. 예. 그래도 최근 몇 년의 나이너스 중에는 가장 좀 약한 전력이 아닌가라고 얘기를 하는 게 좀 맞는 것 같고, 퍼디가 이제 연장 계약을 맺은 만큼 본인이 조금 더 relevant한 퍼포먼스를 보여줘야 된다. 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